안녕하십니까? paddle80입니다. 그림에서 서퍼의 움직임은 무게중심의 이동을 표시한 것이지 실제로 저렇게 많이 움직인다는 뜻은 아님을 참고 바랍니다. 이 그림은 파도를 잡는 과정에서 생기죠. 파도를 잡다가 파도가 넘어가려고 할 때 무게중심을 노즈 쪽으로 신속하게 움직여주면 파도를 잡을 수 있죠. 이 그림은 파도를 잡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생기죠. 그대로 계속 가다가는 노즈가 물에 박혀버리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테일 쪽으로 신속하게 움직이는 사진이죠. 서퍼들은 늘 이 동작들을 반복합니다. 여기다가 숟가락 하나 얹으면 supsurfing이죠. 그냥 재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